안녕하세요, 여러분. 오늘은 반려동물을 고민하고 계신 분들을 위해 준비한 주제인데요. 한국에서 키우기 좋은 강아지 탑 파이브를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. 특히 아파트에서 키우기 적합하고 초보 반려인도 쉽게 키울 수 있는 강아지들로 준비했어요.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에게 딱 맞는 반려견을 찾으실 수 있을 거예요. 그럼 시작해볼까요? 첫 번째는 바로 애교 많은 국민 반려견 말티즈입니다. 말티즈는 한국에서 오랫동안 사랑받아온 강아지인데요. 크기가 작고 털 빠짐이 거의 없어서 아파트에서 키우기 딱이에요. 성격도 온순하고 애교가 많아서 초보 반려인에게 강력 추천. 다만 긴 털을 가지다 보니 주기적인 미용은 필수입니다. 두 번째는 영리하고 훈련 쉬운 똑똑이 푸들입니다. 푸들은 머리가 굉장히 좋아서 훈련이 쉬운 강아지로 유명하죠. 특히 털이 잘 빠지지 않고 알레르기 유발 가능성도 낮아 많은 분들이 선호합니다. 푸들은 토이, 미니어처, 스탠다드로 크기 선택도 가능하니 집 크기와 라이프 스타일에 맞게 선택할 수 있다는 장점도 있어요. 세 번째는 귀여움 폭발하는 작은 사자 포메라니안이에요. 작은 몸집에 폭신한 털, 그리고 사자 같은 당당한 모습이 매력적인 강아지죠. 활발하고 애정이 많아서 가족들에게 항상 밝은 에너지를 줄 거예요. 다만 짖는 성향이 강할 수 있으니 훈련으로 조절이 필요합니다. 또 털갈이 시기가 되면 털 관리도 신경 써야겠죠? 네 번째는 조용하고 온순한 매력남 프렌치 불독입니다. 프렌치 불독은 조용하고 온순한 성격으로 아파트 생활에 정말 적합해요. 짖음이 거의 없고 운동량도 적어서 큰 산책이 어려운 분들에게 추천합니다. 하지만 코가 짧아 여름철에는 더위에 약할 수 있으니 주의가 필요해요. 마지막 다섯 번째는 긍정에너지 비숑 프리제입니다. 비숑은 사교적이고 긍정적인 성격으로 가족뿐만 아니라 처음 만난 사람들에게도 잘 다가가는 친구예요. 털 빠짐이 적고 귀여운 외모 덕분에 많은 사랑을 받고 있죠. 다만 털이 곱슬거려 자주 빗질하고 미용해야 하는 점은 고려해야 합니다. 오늘 소개해드린 강아지들 어떠셨나요? 말티즈, 푸들, 포메라니안, 프렌치 불독, 비숑 프리제. 이 다섯 친구는 한국 환경, 특히 아파트 생활에 잘 맞는 강아지들이에요. 물론 강아지마다 성격과 특성이 다르기 때문에 입양 전에 충분히 고민하고 준비하시는 게 중요하겠죠? 여러분의 입양 고려 중인 강아지는 어떤 품종인지 댓글로 의견을 남겨주세요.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